매일 주님과 함께. 에스라 십 장 십일 절 말씀. 이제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서 죄를 자복하고 그의 뜻대로 행하여 그 지방 사람들과 이방 여인을 끊어버리라 하니. 죄악이 관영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할 때가 많다. 하나님께서는 그럴 때 우리에게 말씀하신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즉, 우리가 죄를 회개하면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해주신다고 말이다. 온전한 회개는 죄의 길에서 완전히 돌아서는 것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죄를 깨닫고 애통해하기는 잘한다. 그러나 딱 거기까지일 때가 많다. 죄의 길에서 완전히 돌아서지 않기에 또 죄의 길로 향한다. 통회하는 에스라와 함께 많은 이들이 죄를 자백하며 슬피 울었다. 그때 에스라가 말한다. 이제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서 죄를 자복하고 그분이 원하시는 대로 행하십시오. 하나님, 말씀을 통해 나의 머리로 깨달은 죄가 통회하는 마음을 지나 삶으로 나타나게 하소서. 아멘.